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우수연이에요.
여우수연입니다.
오늘은 이거 디아이와이 후기, 그 나눔 후기 온 거예요, 택배로. 네, 먼저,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.
일단 이렇게 큰 비닐봉지에 가득 담아서 왔고요. 먼저 통큰 초코파이 한 개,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되게 꽉 차, 꽉꽉 차서 왔어요. 먼저 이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열었더니 초콜릿이 나오네요. 그리고 초, 이거 알 한 개, 그 다음에 이거는 뉴 제리포라고 무슨 푸딩 같은 건데 음, 맛있어요. 이거 한 개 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게 덤인데 이게 덤이 되게 꽉꽉 차서 왔네요. 이거 먼저 매니큐어 스틱이랑 무슨 차 스틱 같은데 이거예요. 이게 되게 예뻐요. 그, 다, 그 다음에 이거 칠칸 토핑을 되게 잘, 잘 열려요. 이거 한 개. 그 다음에 이거는 했고, 아, 계속 안 했죠. 죄송해요. 어, 이거는 그거 무슨 여기다가 막 이거 그리면은 그거 무지개 색깔 막 나오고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빅. 이건 지갑인데 직접 수제로 만드신 것 같아요. 잘 쓸 것 같고요. 이거는 목봉, 아니, 이건 물풀인 것 같은데 물풀 천사점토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이중 포장이 돼 있어서 흘리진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? 헬로키티 케이스 같은데 여기에 보면 쿠키 커터가 있어요.
잠시만요.
이거 한 개랑 이거 건칠지인데 네 개 큰 걸로 한 개 왔고요.
아, 지금 아빠가 오셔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.
그리고 이거 집게인데 무슨 여기다 막 글씨 써가지고 이렇게 찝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밀대 두 개. 그리고 이건 종이 음식인데 음, 한번 꺼내볼게요. 이거는 부글부글 치즈라면 두 장으로 왔고요. 그 다음에 치킨 통통 이렇게 두 장 왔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유부초밥 같은데 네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이거 한 개 왔고요. 음, 이거는 디아이와이인데 되게 많이 차 있어요. 한번 볼게요.
이거는 먼저 문어다리 만들기 틀에서 나온 건데 천사점토를 좀 묻혀주셨네요. 이거는 그거 짜는 거 이쑤시개. 이거 먼저 푸딩 만들기 디아이와이인데 안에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쑤시개 한 개, 그 다음에 이거 메리캔랜드에 나온 건데 이거 그 틀 한 개, 그 다음에 이거 조미료 세 개 색깔별로 왔고요. 그 다음에 덤으로 마시멜로우가 왔네요. 아, 이건 그리고 그릇 여기 뒤에 써있는데 음, 이렇게 일단 같고요. 이건 딸기 토핑 디아이와이. 음, 자, 진짜 많이 주셨어요. 어. 먼저 말랑카우 한 개, 천사점토 딸기 색깔이랑 하얀 색깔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쿠키 토핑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되게 잘 만드신 것 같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거는 불량식품 디아이와이인데 보여드릴게요. 음, 자, 자, 먼저 천사점토 극소량이라는데 그렇게 적진 않아요. 생물에 두 개, 여기에도 말랑카우 한 개, 그 다음에 면봉 음, 세 개 이렇게 왔고요. 마지막으로 휘핑크림, 아, 마지막이래. 이거 휘핑크림 디아이와이인데 이걸 못 쓰셨다고 하더라고요. 먼저 이렇게 먹거리들이랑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거 천사점토, 그리고, 그리고 면봉 두 개, 이거는 뼈 건강 칼슘 우유 맛, 얘는 코코아 맛, 그리고 얘는 커피 맛이에요. 아, 이건 커피, 쿠키 이거 따로 된 거 이거고요. 죄송해요. 음, 그 다음에 케이크 디아이와이인데 이거는 그 저도 한번 모르겠어요. 이거 먼저 천사점토, 그 다음에 이거 빨간 분홍색 천사점토, 이건 생크림이에요. 어머나, 흘렀다. 그래도 되게 천사점토에다가 물이 넣은 거니까 되게 촉촉하네요.
그 다음에 이건 먹거리인데, 음, 먼저 코코아 가루 커요. 제 손이 되게 작거든요. 되게 크고요. 그 다음에 이건 판다 초콜릿 같은데, 음, 한번 뭐 걸렸는지 볼게요. 모양은, 어, 왜 얘가 뒤집혀 있지? <laughs> 음, 무슨 판다 두 명 껴안고 있는 걸로 걸렸어요. 음, 이거 한 개. 그 다음에 이거는 마시멜로인데 되게 다양한 걸로 얘는 설탕 묻혀져 있는데 이건 작은 색깔 있는 마시멜로우, 큰 마시멜로우 한 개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레모나, 레모나 맞, 레모나인데 이거 열 개 들어있고 한 통을 주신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이거 아이스티 유자맛 한 개 왔고요. 음, 그, 그 다음에 이거 캐러멜 같은데 이거 캐러멜 세 개. 그리고 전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이렇게 됐는데요.
이렇게 진짜 많이 왔어요. 아, 이거 옆에 있는 건 친구인데 얘 좀 도와주러 왔어요. 제 손보다 엄청 큽니다.
네, 진짜 커요. 음. 이상으로 어, 나, 나눔, 디아이와이 나눔 후기였습니다.
이상으로 빠이빠이.